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정녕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네, 천국, 예수님 전시대 사람들은 천국을 갔을까 못 갔을까 라는 궁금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님이, 아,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간다, 구원받는다 라고 믿는데, 예수님의 오시기 전, 그 전 시대 사람들은 과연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 좀 궁금하지요? 한번 그 문제를 놓고 한번 이렇게 나눠 보기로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근거하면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인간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았지요. 그러니까 창조 때부터, 지구 역사가 시작될 때부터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살아온 거죠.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처럼 또는 자기가 주권자가 되어보려는 마음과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떤 능력을 가져보기를 원했던 사람들이지요. 인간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자기들의 그 원하는 욕구를 채우기를 원했던 거고, 그런 하나님을 원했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또 아니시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해주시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과는 좀 코드가 안 맞지요. 물론 구하면 주시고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기도들을 다 들어주신 건 사실입니다만은, 우리의 전반적인 것을 봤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돼야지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은 우리가 원하는 그런 하나님을 찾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제 그런 신들을 찾기 시작을 했는데 그로 인해서 생겨난 것들이 무수히 많은 종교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어, 인간은 처음부터 고깃덩어리가 아닌 영적 존재이지요. 창세기 삼 장 오 절 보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 보니까요, 이 하나님이 아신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이게 엄청난 힘을 발휘했던 거죠. 또 여기 위에 보니까 너희 눈이 밝아져 이렇게 말이, 말씀이 되어 있잖아요. 아, 한마디로 우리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될 수는 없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찾았던 거죠. 그게 종교입니다. 그게. 그래서 많은 신들을 구체적으로 알지도 못하면서 막연히 신을 찾았던 거죠. 그게 이제 종교로 발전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은 항상 언제나 함께 계셨지요. 옆에서 개입해 계시고 간섭하고 계셨지요. 그래서 언제든지 찾으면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팔, 아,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하나님, 아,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라고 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소리는요, 그때도 들렸고 지금도 들립니다. 아, 귀가 밝아야 듣겠지요? 근데 그런 귀가 아니고요, 영적으로 밝아야 되겠지요. 영적으로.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 소리를 내고 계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소리를 내시냐 하면은 우주 만물의 어떤 운행하는 것들을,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이 불가능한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들에게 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 여기 다음에 보니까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했습니다. 피했어요. 아, 하나님 얼마나 반가워요. 근데 반가워하지 않고 피했어요. 도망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여기 다음에 보니까 아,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했는데, 이 나무 사이라는 것은 환경이지요. 여건이지요. 지금 우리들도 똑같아요. 하나님을 피하면서요, 자꾸 어디에 피하냐 하면요, 환경과 여건을 탓하면서 구실로 잡고 자꾸 하나님의 낯을 피해요. 죄가 있어서 피한다? 물론 그 말도 맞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왜 피하느냐 하면요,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서 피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은 도대체 뭐냐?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 다시 말해서 자기 요구 조건대로 자기 욕구를 채워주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사람들은 원하고 있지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코드가 안 맞으니까 피하는 거예요, 그냥. 물론 죄 때문이기도 하지만요. 그렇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살아계신 신호가 뭐 많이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안 믿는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른다는 사람들도 어떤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에 놓여 있을 때는 하나님을 찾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나 여기 교만하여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는 인간은 그 교만의 욕구를 채워준다고 속이는 신들을 쫓아 각종 종교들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썼는데요. 사실 교만하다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즉 자기가 만든 신, 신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신을 바라는 거죠. 사람은. 다시 말해서 신의 원하는 대로 내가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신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 교만함.
그거죠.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무튼 이렇게 보면은 뭐냐 하면은 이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 라는 이 사탄의 말에 잡힌 거지요. 그리고 여기 또 보니까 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뭐 이런 말씀들 있잖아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런 것들이요, 안목의 정욕이지요. 우리 안목의 정욕, 욕구. 바로 우리 인간은요, 이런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지요. 나의 욕구, 나의 정욕을 채워줄 신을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종교들을 만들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거지요. 물론 여기 어떤 종교를 만든다는 말씀은 기록상에 없습니다만은 자세한 내용을 이렇게 볼 때에 미루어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간과 함께 이 역사를 만들어 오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전에는 모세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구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찾으면 됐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도 구원이 있는 거지요. 모세와 선지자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적인 이 역할이 있어요. 그 역할이 뭐냐 하면 바로 여기 보니까 인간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 이런 말씀들을 백성들에게 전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자들이었고요. 예수님도 역시 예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 아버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신 거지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그 모세와 선지자들과 뭐 동격이냐? 아, 동격은 아니지요. 동격은 아니고요. 그럼 뭐냐 도대체? 동격은 아니에요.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요, 모세와 선지자들은 사람이지요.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선지자들이 전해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가면 구원받는 거지요. 그러나 예수님 이후에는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고는 다른 길로는 구원이 없습니다. 어쨌든 아, 궁극적인 목적은 아, 다 이렇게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예수님과 선지자들의 목적이었던 것이죠. 아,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정말 이것을 생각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알 수도 있겠지만 또 하나의 또 생각은 뭐냐 하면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미련하고 답답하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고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우리가 들을 수 있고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못하니까 결국은 그걸 답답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발동한 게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그런 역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 이전에 살았던 인간들에게도요, 얼마든지 하나님은 열려 계셨고 찾고 의지하는 자들은 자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던 겁니다. 아니 그럼 예수님을 전혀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런 사람들이 다 말했잖아요. 예수님이 아니고도 예수님 전시대 사람들은 하나님께 가는 길이 선지자들과 모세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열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예수 믿고 천국 간다라는 음, 것은 다시 말해서 이, 이 말은 다시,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말은 예수 믿고 아버지께로 간다 같은 말이죠. 그렇죠? 아버지께로 간다, 구원받는다 같은 말이죠. 이 말을 다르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결국은 아버지 하나님께로 간다. 그게 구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도 선지자들이나 모세의 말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면 구원인 거죠. 지금 이 시대도 아버지께로 가면 구원인 거죠. 이거는 제 말이 아니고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근거해서 제가 지금 드리는 겁니다. 아, 우리에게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선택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이 선택이라는 특권은 얼마나 무서운 거냐 하면요. 우리가 저 하와가 선악과를 손을 들어 따먹었잖아요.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하와의 손을 쳐버리지 않고 놔두셨다는 사실이에요. 참 비극이긴 하지만요. 지금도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권을 철저히 존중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러므로 선택하는 우리들의 그 권한을 하나님 막지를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 선택권을 잘 이용하면 복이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비극이 올 수도 있는 것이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반드시 죽는다 그랬죠. 여기 반드시 죽는다. 반드시 죽으리라. 그리고 여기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여기도 택하고, 이게 선택이잖아요. 택하고 택하고 선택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선택권 말고는 주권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주권은 선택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권을 남용해서 먹지 말아야 할 것까지, 취하지 말아야 할 것까지 취하니 이게 문제지요. 어쨌든 하나님은 창세 때부터 우주와 만물을 주장하셨고요. 인간의 역사를 주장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열려 계셔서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만나주시는 하나님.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그 말씀 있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그렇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 이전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선택권을 주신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주신 선택권을 침범하지 않고 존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서운 말이기도 합니다. 자, 마무리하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의 사람들, 그분들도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찾았다면 그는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예수의 이름이 아닐지라도 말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은 예수 이후의 사람들의 얘기고요. 그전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면 구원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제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 말씀도 못 들어봤다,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은 여러 가지 참 다양한 신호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신호를 하고 계셨고요. 그 신호를 하나님의 신호로 받아들인 자들은 어느 시대든지 구원은 받게 되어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결국은 중요한 것은 선택권의 문제입니다. 어느 걸 선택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것을 선택했다면 문제가 심각한 것이지만은 하나님을 선택했다면은 당연히 구원과 함께 가는 것이지요. 어쨌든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지금 이 순간에도 듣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요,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하나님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종교인입니다. 반대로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창세 때부터 하나님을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찾게 되는 순간부터 그는 종교가 되고, 그 종교가 얼마나 많은 종교가 지금 생겨났습니까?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두 가지 부류가 있죠. 종교인과 하나님의 자녀. 어쨌든 그러면 이 하나님의 자녀와 종교인 어떻게 다르냐? 이거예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종교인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사용하려고 하는 자들. 이렇게 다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종교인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